그 사례들이 있어요. 사례들. 그렇죠? 그 여러분들 그 인성은 저 사례가 없는데 그 관사를 해서 관인상생 있죠? 이 관인상생 사례를 한번 봅시다. 자, 이 이제 사주를 보면 일단은 시지에 뭐가 있어? 상관이 있죠? 그럼 시지에 상관이 있으면 무조건 그 세력을 쓰라고 그랬죠? 그러면 이 세력으로 보면 어떻게 보는 거야? 목화가 금수를 잡는 거죠? 목화 금수 잡는데 목화세는 뭐야? 두 개밖에 없죠? 다 반대 세력이죠? 음, 반대 세력이야. 그러면 세력으로 봤을 때는 이 사주가 좋아요, 나빠요? 안 좋아. 왜? 반대 세력이 너무 강하니까. 그러니까 단지 이제 이 신금, 축토나 이런, 이런 세력을 대표하는 게 누구냐면 이 신금이야, 신금. 그렇죠? 다행히 이 신금이 허투해서 세력으로 봤을 때는 얘들을 대표하는 게 여기에 있으니까 신사 자두를 잡았죠? 그러니까 그나마 세력으로 봤을 때는 이제 다행이다 이렇게 보는 거야. 그래서 일단은 반대 세력이 강하면, 세력으로 볼 때 반대 세력이 강하면 일단 세력으로 봐서는 사주가 안 좋은 거죠. 그러나 이제 우리가 사주 풀 때 세력만 보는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. 다른 거가 있어. 또 여기에 뭐가 있어요? 목화, 목화, 상관격이죠? 왜? 을목이 뭐를 봤어? 화를 봤잖아. 자, 목화 상관격에는 뭐가 좋다고 그랬어? 인성이 있으면 귀격이라고 그랬죠? 근데 여기 인성이 어떻게 돼? 망하죠? 그러면 그 상관격이 뭐를 봤어? 인성을 봤으니까 이건 무슨 사주야? 귀격사주다 이 말이야. 귀격. 귀격사주다 이 말이야. 자, 식상이 뭐를 봤어? 인성이나 관성을 보면, 상관격에 인성이나 관성을 보면 뭐 하는 사람이라고 그랬어?